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요즘 트로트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트로트 신동 TOP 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어린 친구들은 단순히 귀엽고 노래 잘하는 수준을 넘어서 무대 위에서는 성인 가수 못지않은 실력과 존재감을 뽐내며 각종 방송, 행사, 광고에서 맹활약 중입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오월 현재 출연료가 가장 높은 트로트 신동은 과연 누구일까요? 그리고 이들이 한 번 무대에 오를 때 받는 행사비는 얼마일까요? 지금부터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순위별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십 위는 김수빈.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 삼을 통해 시청자 앞에 처음 모습을 드러낸 김수빈은 신인이라는 수식어가 무색할 정도로 놀라운 무대 장악력과 감성 넘치는 보컬로 단숨에 주목받았다. 프로그램 출연 당시 또렷한 이목구비와 천진난만한 미소, 그리고 자신감 있는 무대 퍼포먼스로 작은 전사라는 별명을 얻으며 출연자 중 가장 눈에 띄는 어린 참가자로 자리매김했다. 김수빈의 가장 큰 강점은 단순한 귀여움에 그치지 않고 곡의 분위기와 가사를 정확히 이해하고 자신만의 감성으로 재해석해낼 줄 아는 음악적 감각이다. 나이에 비해 깊이 있는 감정 표현과 곡 해석력은 많은 트로트 팬들과 전문가들로부터 어린 나이의 천재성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녀의 무대를 본다는 것은 단순한 관람을 넘어 감동을 경험하는 일에 가깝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김수빈의 일 회 평균 출연료는 약 일 점 일영영만 원에 달한다. 특히 학교 축제, 청소년 대상의 문화행사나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약 일 점 이영영만 원, 그리고 어린이 관객이 직접 참여하는 공연에서는 일 점 삼영영만 원의 출연료를 받는다. 이러한 금액은 현재 활동 중인 신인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매우 높은 수준으로 김수빈이 가진 스타성, 팬층의 두터움, 그리고 무대에서의 영향력을 방증한다. 또한 김수빈은 초등학생 및 중학생 등 또래 세대에게도 큰 인기를 얻고 있다. 기존 트로트 시장에서는 비교적 적은 연령층으로 여겨졌던 어린이 및 청소년 팬들이 김수빈의 등장과 함께 자연스럽게 트로트에 흥미를 가지게 되었고, 그로 인해 트로트 장르의 세대 확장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평가도 나온다. 음악 외에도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순수하고 밝은 이미지로 사랑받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도 적극적으로 이어가고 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프로의식을 갖고 꾸준히 실력을 갈고 닦는 김수빈은 단기적인 인기를 넘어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지닌 인물로 평가된다. 단순히 트로트 잘 부르는 어린이를 넘어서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대표 주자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가운데 그녀가 어떤 길을 걸어갈지 많은 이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구 위는 임서원. 임서원은 어린 시절부터 다양한 어린이 프로그램을 통해 얼굴을 알리며 밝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인물이다. 트로트계의 캔디 여신이라는 별명처럼 그녀는 특유의 맑고 청량한 목소리와 또렷한 발음으로 활기차고 유쾌한 곡들을 자연스럽게 소화해내며 트로트 장르에서도 확고한 입지를 다지고 있다. 기존의 트로트가 중장년층 중심의 장르로 인식되던 가운데 임서원은 어린이와 청소년을 포함한 다양한 세대에게 트로트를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한 주역 중 한 명이다. 특히 어린이 관객들에게는 귀감이 되는 이미지로 사랑받고 있으며 무대 위에서는 늘 밝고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로 긍정적인 기운을 전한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임서원의 일 회 평균 출연료는 약 일 점 이영영만 원 수준이다. 학교 행사나 어린이 교육 프로그램 등에서의 출연료는 약 일 점 삼오영만 원, 방송 촬영이 포함된 무대에서는 최대 일 점 오영영만 원까지 책정되어 있다. 이는 그녀가 단순한 어린이 스타를 넘어 브랜드 가치를 지닌 인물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수치다. 임서원은 다방면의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교통안전, 환경보호, 아동 건강 캠페인 등 여러 공익 광고와 홍보 프로젝트에 꾸준히 출연하며 밝고 순수한 이미지를 넘어 건강한 어린이 모델로서의 상징성을 더하고 있다. 이로 인해 정부기관이나 공공단체에서도 그녀를 선호하는 경향이 높아졌고 각종 지역 축제 및 야외 교육 행사에서도 단골 출연자로 자리 잡고 있다. 임서원의 매력은 단순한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무대 아래에서도 팬들과 따뜻하게 소통하며 항상 겸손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로 임하고 있다. 이러한 모습은 어린이 스타로서의 바람직한 성장 사례로 손꼽히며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동이 기대된다. 귀엽고 발랄한 매력과 안정적인 실력을 모두 갖춘 임서원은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새로운 트렌드를 대표하는 인물로서 향후 활약이 더욱 주목된다. 팔 위는 오유진. 미스트롯 삼을 통해 대중 앞에 등장한 오유진은 밝고 건강한 외모, 뛰어난 가창력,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완숙한 표현력으로 단숨에 전국적인 화제를 모은 주인공이다. 아직 고등학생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만큼의 무대 매너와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는 오유진이 단순한 청소년 참가자를 넘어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게 만든 결정적인 이유다.
오유진의 장점은 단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노래를 잘한다는 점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꾸준한 연습과 자기관리로 프로 가수 못지않은 실력을 갖추었으며 감정의 흐름을 세심하게 살린 무대 구성과 카메라 감각도 탁월하다. 이 같은 완성도 높은 무대는 연령을 불문하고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오유진의 일 회 평균 출연료는 약 일 점 삼오영만 원으로 집계된다. 도, 시 주관의 공식 행사나 문화센터, 어린이날 행사 등에서는 약 일 점 오영영만 원, 공연과 함께 미니토크 프로그램이 포함된 패키지 형태의 출연은 일 점 육영영만 원까지 책정되어 있다. 이는 오유진이 단순한 공연자 이상의 가치를 지닌 콘텐츠형 아티스트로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준다. 오유진은 뛰어난 무대 실력뿐 아니라 학업 성취도에서도 좋은 성과를 내고 있어 공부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는 자기주도형 아티스트로 학부모들과 청소년 사이에서 매우 긍정적인 인식을 얻고 있다. 특히 바른 이미지, 성숙한 태도, 그리고 일관된 자기관리 덕분에 다수의 기업 행사나 교육적 메시지를 담은 프로그램에도 적극적으로 섭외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오유진을 포스트 송가인 또는 차세대 국민 가수로 지목하며 향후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핵심 인물 중 하나로 손꼽고 있다. 아직은 성장기 한복판에 있는 청소년이지만 그녀의 음악적 깊이와 책임감 있는 태도는 향후 수십 년을 책임질 수 있는 장기적 잠재력을 증명하고 있다. 음악성과 인간미를 모두 겸비한 오유진. 그녀의 다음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칠 위는 김유하. 최근 다양한 트로트 경연대회와 어린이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빠르게 인지도를 높이고 있는 김유하는 트로트 신세대를 대표하는 신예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다. 또래보다 뛰어난 표현력과 안정된 발성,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자연스러운 존재감은 그녀가 단순한 귀여움에 그치지 않는 실력파임을 입증한다. 김유하는 밝은 외모와 세련된 무대 감각을 바탕으로 전통 트로트의 현대적인 매력을 더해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의 이목을 끌고 있다. 특히 또렷한 발음과 풍부한 감정 표현 덕분에 명확한 메시지를 전하는 어린이용 콘텐츠와 잘 어울리며 다양한 장르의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김유하의 일 회 평균 출연료는 약 일 점 사영영만 원이다. 어린이 대상 브랜드 프로모션이나 지역 축제 무대에서는 약 일 점 오영영만 원, 팬 사인회 및 간단한 토크를 포함한 복합형 행사에서는 일 점 육오영만 원까지 출연료가 책정된다.
이는 김유하가 단순한 무대 출연을 넘어 관객과 직접 소통하며 브랜드 친밀도를 높일 수 있는 영향력을 지녔음을 의미한다. 현재 김유하는 가족 단위 행사, 초등학교 축제, 어린이 유튜브 콘텐츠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활발히 활동 중이다. 특히 유튜브 키즈 쇼와 아동용 광고 모델로서의 가능성이 높이 평가되며 여러 광고주들의 러브콜이 끊이지 않고 있다. 생동감 넘치는 표정과 명확한 전달력은 영상 콘텐츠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다양한 연령대의 시청자들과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는 것이 강점이다. 전문가들은 김유하를 차세대 트로트 키즈쇼의 주연으로 지목하며 예능, 광고, 음악 무대 등 다방면에서 성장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신인으로 평가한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집중력과 예의 바른 태도, 그리고 꾸준한 자기관리로 인해 많은 제작진과 스태프들로부터 신뢰를 얻고 있다. 김유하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밝고 건강한 에너지를 전하는 경험이다. 그녀의 성장이 앞으로 어떤 변화를 이끌어낼지 귀추가 주목된다. 육 위는 홍잠언. 미스터트롯 어린이에서의 인상적인 등장으로 단숨에 주목을 받은 홍잠언은 귀엽고 단정한 외모에 어울리는 성숙한 음색과 자신만의 해석으로 트로트 왕자라는 수식어를 얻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전통 트로트의 진한 감성을 소화해내며 클래식한 매력과 현대적인 감각을 조화롭게 펼치는 보기 드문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그의 가장 큰 특징은 고전 트로트에 대한 이해도와 애정이다. 또래 아이들이 주로 밝고 가벼운 곡을 선택하는 데 비해 홍잠언은 돌아가는 삼각지, 나 울긴 왜 울어 등 한국 트로트의 정통 레퍼토리를 자신만의 감성으로 소화하며 관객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여기에 안정적인 저음과 자연스러운 무대 매너가 더해져 단순한 어린이 가수가 아닌 진짜 가수로 인정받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홍잠언의 일 회 평균 출연료는 약 일 점 육영영만 원이다. 지방자치단체 주최 행사나 가족 중심의 방송 프로그램에서는 약 일 점 칠오영만 원, 공연과 함께 간단한 진행 및 팬들과의 교류가 포함된 복합형 프로그램의 경우 최대 일 점 구영영만 원까지 출연료가 형성되어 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무대를 구성하고 이끌 수 있는 역량을 갖추었음을 보여준다. 홍잠언은 특히 지방 소도시나 중장년층 중심의 관객이 많은 무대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이는 그가 구사하는 정통 트로트의 깊은 감성과 친근한 이미지 덕분이다. 게다가 언제나 정시 도착, 철저한 리허설, 공연 후 정중한 인사 등 프로페셔널한 태도로 제작진과 행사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높은 평판을 유지하고 있다.
이와 함께 홍잠언은 최근 어린이 대상 교양 프로그램에서 게스트뿐만 아니라 진행자로서도 가능성을 보이고 있다. 또래들과의 자연스러운 소통 능력, 조리 있는 말투, 그리고 차분한 진행은 다양한 연령층의 시청자에게 신뢰감을 준다. 오 위는 윤서령. 윤서령은 만 구 세의 나이에 처음 무대에 올라 트로트를 부르기 시작한 이후 지금까지 꾸준한 활동을 이어오며 가장 오랜 시간 활동한 트로트 천재로 불리고 있다. 긴 시간 동안 다져온 무대 경험과 독보적인 성량, 깊이 있는 감성은 그녀를 또래 아티스트들과 확연히 구별되게 만든다. 단단하고 묵직한 음색, 그리고 마치 성인 가수와도 같은 무대 장악력으로 관객에게 매번 진한 여운을 남긴다. 십 대 무대 여신이라는 별명처럼 윤서령은 단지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하나의 완성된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특히 그녀가 주로 선택하는 곡들은 트로트의 전통미와 한국적 정서를 담은 클래식 넘버들로 이를 세련되게 재해석해내는 능력이 탁월하다. 무대에서의 포즈, 눈빛, 제스처까지 자연스럽고 매끄러우며 프로 가수 못지않은 품격을 느끼게 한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윤서령의 일 회 평균 출연료는 약 일 점 칠영영만 원이다. 전통문화 행사나 기념식, 국경일 특집 방송 등에서는 약 일 점 구영영만 원, 공연과 동시에 지역 홍보 콘텐츠 촬영까지 포함된 복합형 프로그램의 경우 최대 이 점 일영영만 원까지 출연료가 책정되어 있다. 이는 그녀의 무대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문화 콘텐츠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윤서령은 또한 지역 방송사 및 문화교육 전문 채널에서 가장 선호하는 아티스트 중 한 명이다. 그녀의 단정한 이미지, 뛰어난 발음과 전달력은 교육적 목적의 프로그램에 매우 적합하며 각종 공공 콘텐츠에서도 자주 모습을 드러낸다. 특히 한복을 활용한 전통미 강조 캠페인에서는 청소년 모델로 활약하며 전통을 품은 아이돌이라는 새로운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다. 트로트의 깊은 감성을 청소년의 에너지와 함께 담아내는 윤서령. 그녀의 목소리는 한국 대중가요의 뿌리를 다시 떠올리게 만드는 울림 그 자체다. 사 위는 김태연. 김태연은 단 십 세의 나이에 내일은 국민가수, 놀면 뭐하니 등 굵직한 방송 프로그램에 등장하며 전국적인 반향을 일으킨 바 있다. 첫 소절이 시작되자마자 관객을 사로잡는 감정 표현력, 밀도 있는 발성, 정교한 꾸밈음 처리까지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어린이 가수의 범주를 훨씬 뛰어넘는다. 이러한 탁월한 기량 덕분에 많은 음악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그녀를 한국의 리틀 레테오, 레투로 부르며 극찬을 아끼지 않는다.
김태연의 가장 두드러진 강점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한 곡의 감정선을 완전히 소화해내는 능력이다. 그녀는 단순히 높은 음을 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곡의 구조와 흐름을 파악하고 섬세하게 표현하는 데 능하다. 특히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국악풍 음악에도 유연하게 접근하는 유니크한 감성은 그녀만의 아우라를 만들어낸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김태연의 일 회 평균 출연료는 약 일 점 팔영영만 원으로 어린이 트로트 가수 중 최고 수준에 속한다. 국가 행사나 티비 촬영이 동반된 대형 무대에서는 약 이 점 영영영만 원, 특수 연출 공연 및 커버곡 플러스 팬과의 소통이 포함된 스페셜 패키지 형태의 출연은 이 점 이영영만 원까지 책정된다. 이는 그녀의 출연이 단순한 무대 퍼포먼스를 넘어 브랜드 가치로 작용하고 있음을 반증한다. 김태연은 가족 단위 관객이 많은 축제, 어린이날 행사, 전통기념일 관련 무대 등에서 특히 많은 초청을 받고 있으며 최근에는 한국 문화 홍보를 위한 정부 지원 영상 프로젝트에도 다수 참여했다. 한복을 입고 전통 가락을 노래하는 그녀의 모습은 국악과 현대 트로트를 잇는 연결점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외국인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김태연은 지금 이 순간에도 스스로를 넘어서는 성장을 이어가고 있다. 감성, 기술, 이미지, 태도까지 모두 갖춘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신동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인공으로 손색이 없다. 삼 위는 김다현. 김다현은 나이보다 훨씬 성숙한 무대 장악력과 폭발적인 에너지로 무대의 전사, 십 대 트로트 여신이라는 수식어를 얻으며 국내 트로트계를 뒤흔들고 있다. 어린 나이에 트로트계에 데뷔했지만 지금은 무대 위에서 당당히 중심을 잡는 존재로 자리매김했다. 그녀는 전통 트로트의 울림에 현대적인 민요 감성을 접목시켜 독창적인 스타일을 완성해냈다. 김다현의 무대는 항상 생동감 넘치고 관객과의 거리감을 허물며 현장을 하나로 만드는 힘이 있다. 특히 대규모 야외 무대나 지역 축제에서 그녀는 한복 또는 전통 의상을 입고 등장해 한국적인 아름다움과 예술성을 동시에 전달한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문화 콘텐츠로 인식될 정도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김다현의 일 회 평균 출연료는 약 이 점 영영영만 원이며 전국 방송 무대나 봄철 대형 음악 축제 같은 특집 무대에서는 이 점 삼영영만 원 수준까지 상승한다. 공연 후 팬들과의 포토타임 및 브이로그 촬영이 포함된 패키지 프로그램의 경우 약 이 점 오영영만 원에 달하는 고가 출연료가 책정되어 있다. 이는 그녀의 공연이 단순한 쇼를 넘어 관광과 문화 홍보를 아우르는 콘텐츠화된 가치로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김다현은 지역 기반의 전통 문화 행사, 지방 방송국 특집 프로그램, 전통시장 활성화 축제 등에서 단골로 초청받으며 지역 밀착형 스타로도 불린다. 특히 강원도, 경상북도 등 산간 지방이나 전통 민속 자원이 풍부한 지역의 문화 홍보대사로 활약하며 각종 지방자치단체와의 협업도 활발히 이어가고 있다. 무대 밖에서도 김다현은 특유의 밝고 유쾌한 성격으로 대중과 친근하게 소통하고 있다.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고 있으며 일상 속의 모습과 연습 과정을 공유함으로써 성장형 아티스트로서의 진정성을 더해가고 있다. 이 위는 전유진. 미스트롯 일을 통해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전유진은 단아한 외모와 맑고 감미로운 음색, 그리고 또래를 뛰어넘는 감정 표현력으로 청춘 트로트 여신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전국적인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테크닉을 넘어서 진심이 느껴지는 울림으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감동을 자아낸다. 전유진은 트로트뿐 아니라 발라드와 전통가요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레퍼토리를 소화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점점 넓혀가고 있다. 특히 감성을 섬세하게 조절할 줄 아는 곡 해석력과 무대 위에서의 집중력은 전문가들로부터도 성인 가수 못지않은 완성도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녀의 무대는 조용히 시작해도 강렬한 감동으로 마무리되는 진정한 몰입의 시간이 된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전유진의 일 회 평균 출연료는 약 이 점 이영영만 원에 달한다. 지상파 및 케이블 방송 특집 무대나 도 단위 공식 행사 등에서는 약 이 점 오영영만 원, 듀엣 무대 및 진행까지 포함된 복합형 출연은 최대 이 점 칠영영만 원에 이른다. 이는 그녀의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다방면에서의 안정된 퍼포먼스와 이미지 가치가 반영된 결과라 할 수 있다. 전유진은 가족 중심 예능, 어린이날 특집 방송, 지역 커뮤니티 축제 등에서도 자주 등장하며 부드럽고 친근한 이미지로 전 세대를 아우르고 있다. 특히 교육 관련 브랜드, 아동용 건강식품, 친환경 제품 등에서 씨에프 모델 및 홍보대사로 활발히 활동 중이며 착한 이미지를 대표하는 십 대 연예인으로도 손꼽힌다. 무대 밖에서도 그녀는 항상 단정하고 예의 바른 태도로 스태프들과 팬들 모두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고 있으며 에스엔에스와 팬카페를 통해 꾸준히 소통하는 모습은 그녀가 얼마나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인지를 보여준다. 덕분에 여러 지역 축제에서 가장 섭외하고 싶은 청소년 스타 일 순위로 꼽히는 경우도 많다.
일 위는 정동원. 정동원은 더 이상 트로트 신동이라는 표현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아티스트다. 미스터트롯 출연 이후 전 국민적인 인기를 얻으며 A급 스타로 자리 잡은 그는 현재 어린이 가수의 틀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계 전반을 대표하는 인물로 성장했다. 독특한 음색과 탁월한 감성 전달력, 그리고 폭넓은 세대의 사랑을 받는 그의 무대는 언제나 특별함 그 자체다. 정동원의 가장 큰 매력은 단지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설득력 있게 전달할 줄 아는 이야기꾼이며 카메라를 대하는 감각과 관객과의 소통 능력 또한 탁월하다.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국악, 클래식, 발라드, 그리고 최근에는 자작곡까지 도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끊임없이 넓혀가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정동원의 일 회 평균 출연료는 약 이 점 오영영만 원에 달하며 대형 도시 행사나 방송국 주관 특집 무대에서는 최대 삼 점 영영영만 원까지 책정된다. 공연 후 팬 사인회, 엠씨 및 토크쇼 출연이 포함된 패키지 프로그램의 경우 출연료는 최고 삼 점 오영영만 원에 육박한다. 이는 정동원이 단순한 공연자가 아니라 콘텐츠 자체로 인정받고 있음을 방증하는 수치다. 정동원은 현재 광고, 드라마, 예능 등 다양한 영역에서도 활발히 활동 중이다. 아동부터 중장년층까지 모두에게 사랑받는 희소한 캐릭터로 씨에프 모델로서는 물론 영화, 오에스티 참여, 리얼리티 프로그램 등에서도 존재감을 뽐내고 있다. 특히 그의 이름이 붙은 프로그램이나 상품은 높은 시청률과 판매율을 기록하며 브랜드 가치를 입증하고 있다. 또한 그의 일정은 늘 빽빽하게 차 있는 것으로 유명하다. 최소 이에서 삼 개월 전에는 스케줄을 조율해야 할 정도로 바쁜 그는 각종 공식 행사와 민간 공연뿐만 아니라 해외 팬미팅까지 준비 중이다. 트로트 가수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종합문화 아이콘으로 발돋움하고 있는 것이다. 그의 이름 석자는 이제 단순한 인기의 상징이 아니라 신뢰받는 브랜드다.